안녕하세요. 제가 두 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내부 설명 들어가기 전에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제가 엑시언트 프로를 보면서 또 하나 느낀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탁송 기사를 통해서 즉시 그냥 바로 그냥 특장집으로 차를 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아쉬운 게 뭐냐면요, 제가 신차 검수도 하기 전에 이미 위잉을 올렸기 때문에 이제 빼도 박도 못해요. 이제 왜 인수거부를 못하죠. 이미 이제 탁송 기사를 통해서 이미 보냈기 때문에 차를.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제가 이번 엑시언트 프로를 보면서 좀 아쉬운 점을 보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다음에 차를 사게 되면 제가 직접 가야겠구나. 전주로 가서 직접 내가 신차 검수를 하고 나서 인수를 할지 말지 그걸 결정을 해야겠구나. 그러고 나서 제가 참 시운전 좀 해보고 시운전도 해보고 하면서 마음에 들면 인수를 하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다시 다른 차로 바꿔달라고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행여나 정말 엑시언트 프로를 계약하시거나 계약을 하려고 하신 분들, 그 다음에 계약 들어가신 분들 꼭 멀리서 강원도든 경상도든 부산이든 광주든 서울이든 경기도든 좀 이렇게 차를 계약을 하시고 나서 전주에 이제 봉동에 있어요.
2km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45km입니다.
봉동에가 이제 공단이 있는데, 그쪽 봉동에가 현대자동차 공장이 있답니다.
약 1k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 공장도 들어가 봤거든요. 앞에 그릴을 제가 예전에 우리 물류회사에서 그릴을
주의하십시오. 약 1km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44km입니다.
납품하는 회사에서 그릴로 납품해 왔습니다.
약 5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제가 회사 명의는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 정도는 지켜드려야겠죠? 그릴 회사. 그래서 제가 정말 엑시언트 프로를 사고 싶어 하신 분들 좀 참고를 하셔서, 저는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엑시언트 프로 이번에 제 영상 보신 분 중에서 엑시언트 프로를 계약을 하시고 제가 윙을 올리기까지 제가 다 같이 그 차주분하고 다 올리기 전까지 제가 특장 가서 확인도 하고 차도 제가 신차 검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렸고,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이제 시정을 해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신차 검수 꼭 하는 쪽으로 하셔서 조금이라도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 인수 거부를 좀 하셔서 우리 이제 정말 원하는 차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프로를 이제 사신 분이 이제 아직 2000km 정도 타셨나?
약 1km 전방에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저 벌써부터 좀씩 이렇게 뭐 핸들 돌림 약간 틀어져 있는 현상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건데요. 꼭 시운전 한번 해보세요. 차 사실 때 직접 시운전을 해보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 고객 분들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현대자동차에다가 요구를 좀 하세요.
약 500m 전방에 시속 700m 앞에서 시속 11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좀 핸들 틀어졌다, 나 인수 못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하시고 그렇게 좀 넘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엑시언트를 이제 안에 이제 내부를 좀 돌아다니면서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요, 좀 디자인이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 우리 계기판이라든가 약간 버튼 스위치가 약간 약간 좀 뭐 디테일 같은 거라든가 그걸 좀 색깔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계기판 같은 경우는 약간 시인성이 더 좀 좋아졌다 해야 되나? 하얀색, 약간 하얀색처럼 이렇게 가운데다가 벤츠 우리 트럭처럼 가운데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칸마다 이렇게 약간 포인트를 줬더라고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그래서 이제 가운데 TFT LCD랑 그 다음에 양쪽에는 RPM 게이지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좀 시인성 괜찮하구나, 그런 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블루링크 기능이라든가 그 다음에 화물차 내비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엑시언트 프로로 바뀌면서 뭐 현대자동차 얘기하는 프로는 프로에게, 솔직히 좀 웃었죠. 프로는 프로에게. 프로가 뭔데요? 난 그런 거에 대해서 참 궁금하더라고요. 프로가 뭡니까? 프로라, 참, 프로페셔널? 하여튼 현대자동차가 이름은 기가 막히게 짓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이용할 줄 알죠, 현대자동차가. 워낙 차를 많이 팔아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았던 점이 또 뭐냐면, 현대자동차가 긴급 제동 시스템이라든가 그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 앞에 차간거리 조절.